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수원 에스케이브이원에서 촬영을 진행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보시는 차량은 수원에서 보일 수가 있겠죠. 제 뒤에 보이는 차량은 어, 벤비아 중에서 가장 합리적이고 가장 저렴한 이천이십 년 아우디 에이식스 신형 모델입니다. 어, 코드 넘버는 씨 여덟. <laughs> 뭔가 잘못 발음하면 문제가 될 수 있어서, 예, 코드 번호는 그렇고요. 사십 티디아이, 어, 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삼천삼백이십만 원 차량입니다. 야, 이제 이 차량이 삼천만 원대로 일단은 내려왔다라는 거에서 굉장히 큰 고무적인 느낌이 있고요. 뭐 옵션이면 옵션, 기능이면 기능, 신형의 어떤 그런 느낌. 이천이십 년 신형 라인을 찾고 계시는 분들은 벤비아 중에서 벤츠가 이 가격대 사만 킬로미터, 이만 킬로미터면 한 사, 오천만 원 정도 하고요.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도 사천 이상을 한 사천오백, 오천까지 바라볼 수 있는데, 얘 같은 경우가 이 벤비아 중에서 가장 저렴합니다. 자, 일단은 옵션도 잘 들어가 있어요. 당연히 기본적으로 데이라이트부터 시작해서 레이저 라이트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어, 이게 보시면은, 어, 워셔죠. 워셔, 라이트 워셔 들어가 있으면서 에어 커튼인가요? 여기 전방 센서 라인들과 그리고, 어, 이제 카메라, 이제 surround view 카메라가 들어갔는데 얘는 S라인입니다. S라인에 이제 브리지스톤 타이어가 또 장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잔여량은 지금 현재 약 한 삼, 사십 퍼센트 많이 남아있지는 않네요. 휠은 기본 정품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어, 컴포트 액세스 당연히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문 열었을 때 그 느낌, 그렇죠. 야, 뭔가 메카닉적인 어떤 항공기의 모형을 따서 만든 차량이죠. 차 자체가. 그래서 비행기 항공기의 어떤 느낌의 파일럿 느낌이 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우선 여기서부터 보게 되면 ambient 라인이 들어가 있으면서 신형 라인으로 메탈 라인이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그전에는 이렇게 다 버튼이 조금 뭐랄까요, 이제 그 블랙 라인으로 이제 high, high glossy 타입으로 들어갔다면 지금은 전부 다 이제 신형 라인들은 전부 다 이렇게 메탈 라인으로 들어갑니다. 트렁크는 당연히 전동 트렁크가 탑재되어 있고요. S 라인이라고 하는 요 door scuff, 그리고 아우디의 마크, 그리고 예, 시트는 브라운 컬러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당연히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그러면서 허리 받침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보시면은 이제 램프 조절은 기본적으로 오토 라이트 기능이, 어, 탑재가 됩니다.
자, 그리고 뒷자리를 보시면 뒷자리도 이렇게 깨끗하게 들어가 있는데, 어, door scuff 쪽에 있는 도어 스팟 아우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요런 게 좀 잘 들어가 있죠. 여기 보시면 예, 이렇게 해서 내가 눌러서 터치 타입으로, 열선이 터치 타입으로, 그리고 공조도 이렇게 내가 눌러서 풍향은 이렇게 더 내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어, 이 터치감이 굉장히 좋죠. 이렇게 해서 눌러서 내가 원하는 방향을 설정하셔도 되겠습니다. 뒷자리 공조 제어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어, 선루프는 파노라마가 아니라 좀 더 와이드한 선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시트는 브라운 컬러로 ISOFIX, 그 다음에 어, 오, 야, 이거 눌렀는데 헤드레스트가 굉장히 부드럽게, 어, 얘는 아닌데? 음, 딱 되게 부드럽게 딱 올라가고 내려가네요. 일단 비싼 차니까 비싼 차입니다. 자, 뒤쪽으로 보게 되면 얘가 금액이 싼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전동 트렁크는 들어가 있는데 뒷산박이라고 해서 뒤쪽에 리어 쪽에 교환, 교환, 교환이 들어가 있어서 금액이 싼데, 굳이 얘는 전륜구동이니까 괜찮습니다. 머플러는 듀얼 머플러 라인으로 들어가 있고요. 뒤쪽은 어, 가니쉬가 이렇게 어, 이제 일체형으로 범퍼를 감싸주면서 그 reflector가 이렇게 두 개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 들어가 있고 시그널 램프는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고요. 자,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측면부 보시면 아, 일단은 S라인 자체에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일단은 조금 더 부드럽고 우아하고 코너링 좋고, 그리고 어, 엔진 미션 부드러운 차량으로 유명하죠. 비엠더블유는 조금 더 쏘면서 거침없이 파워 퍼포먼스를 느낀다고 한다면 벤츠는 좀 너무 밋밋한 느낌이 있죠. 그 중간 사이가 바로 어, 아우디입니다. 아우디가 뭐 일단은, 그리고 아우디 많이 터진다고 하잖아요. 신형은 잘 안 터집니다. 걱정하지 않으세요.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공조가 여기도 추가가 됩니다. 후크는 이쪽으로 들어가서 공조를 뒷자리에도 충분히 빠르게 느끼실 수 있게끔 어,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서는 ambient 한 줄이 들어가는데 조금 더 발광량을 조금 더 강하게 넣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아우디 디자이너분들이 뭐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어쩔 수 없죠. 어, 뒷타이어 잔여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앞 타이어보다는 좀 더 많이 남았습니다. 약 절반 정도 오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 있고요. 자, 조수석에도 한번 볼까요? 조수석도 보시면 이렇게 도어 락 버튼과 심플 라인으로 어, 특별한 기능들은 많이 탑재되어 있지 않고 중앙에 있는 멀티미디어 센터 fascia를 통해서 모든 것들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중앙에 있는 멀티미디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들어오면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일단은 선루프 잠깐 열고서 안에는 조금 더 이쁘게 보이기 위해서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이사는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넓게 들어가 있는 이제 어, 와이드한 선루프, 그리고 이쪽에서 보게 되면은 안쪽에 이제 실내 등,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제 음, 터치는 아니죠? 그렇죠? 터치 아닙니다.
터치 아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서는 bezel-less로 들어가 있는 크롬 라인으로 이렇게 감싸져 있는, 어, 룸미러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으면서, 자, 센터 fascia를 보겠습니다. 센터 fascia가 일단은, 음, 추세가 다 이렇죠. 추세가 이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들이 이제 벤츠도 그렇고, 아, 비엠은 아직은 조금 더 이제 보완하고 있겠지만 테슬라도 그렇고 안쪽에 모든 기능들이 다 이제 멀티미디어가, 어, 어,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제어가 됩니다. 뭐 라디오, 미디어, 뭐 엠엠아이 시스템, 뭐 차량, 폰, 뭐 그리고 뭐 음악, 내비게이션. 그래서 눌렀을 때 이 그립감이 굉장히 좋아요. 딱 누르면 바로바로. 그리고 이제 쓰리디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마 보시기도 굉장히 편하실 것 같고, 차량 탭으로 눌러가셔서 보시면 차량의 아우디 뭐 이제 서스펜션, 에너지 효율, 시트, 에어컨, 공조, 주차 보조, 조명, 시야 이런 부분들을 다, 어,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는데, 저희는 지금 여기서 조명 시야도 한번 눌러볼까요? 실내등, 실내등, 레인 센서, 뭐 레인 센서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우디의 뭐 Drive Select, 뭐 내가 승차감, 자, 뭐 대부분 자동으로 하시죠. 뭐 다이나믹 뭐 버전은 조금 더 단단한 느낌으로 타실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Drive Select는 여기에 버튼으로 아날로그식도 같이 넣어 주셨어요. 그래서 내가 이걸 누르게 되면 individual, dynamic 버전, 그리고 오토, 그리고 컴포트, 이렇게 해서 내가 효율적인 모드를 여러분들께서 음, 다양하게, 어, 보시고서 이제 판단하시면 되는데, 뭐 대부분 이제 자동 모드로, 어, 운행을 하시겠죠. 잘 안 닫혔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조 라인은 여기서 이제 통풍은 이렇게 터치로 삼 단으로 이제 어, 너무 겁나게 잘 나옵니다. 에스와이엔씨는 운전자 모드로 공조를 맞출 수 있는 시스템이고, 어, auto and stop 기능도 여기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주차, 어, 차체 자세, 그 다음에 이쪽을 누르게 되면요, 운전자 지원 시-, 시스템에서 거리 경고, 그리고 프리센스, 뭐 방위, 뭐 사각지대, 교차로 보조 시스템, 하차 경고 시스템, 뭐, 뭐 휴식권자 이런 거는 뭐 기본으로 다 들어가니까. 네, 거리 경고 시스템 보시면, 음, 그렇죠. 차간거리를 조정해서 한다. 뭐 이렇게 어렵게 얘기를 해놨을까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어, 이 아우디 했을 때 제일 여러분들께서 많이, 어, 저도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이 기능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카메라가 같이 움직입니다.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카메라가 같이 옆으로 움직이고 내가 이쪽으로 움직였을 때 이쪽 방향을 확 움직이면서 이 카메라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어, 잘 나와 있죠. 그래서 쓰리디로 보게 되면 내가 어느 쪽 방향으로 갈 수 있는지, 이렇게 해서 이런 부분들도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 이 카메라에 대한 부분들은 아우디가 정말 잘 만들었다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컵홀더 아래쪽에 들어가 있고요. 전자 auto parking, auto hold 기능과 그리고 전자 계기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안쪽에서 이제 가운데서 뭐 아우디에서도 제일 많이 했었던 시스템이 가운데 이제 이 내비게이션에 나오는 탭, 요거는 다른 이제 벤비아에서는 볼 수 없는 이제 아우디만의 특색이 있는 어, 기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아우디 어, 이제 삼천만 원대로 이제 떨어졌는데, 여러분들께서 이 가격대에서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저도 이제 고민을 하고 있는 처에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아우, 어, 벤, 벤츠가 이천십육, 십칠 그, 그 전에 페리되기 전 모델이 삼천만 원대거든요. 비엠더블유도 한 이제 그 삼천만 원대, 이제 계기판 바뀌기 전 때가 삼천만 원대인데, 요 금액에서 계기판도 바뀌고 신형 라인에서 이천이십 년에 지금 현재 약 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이 모델은 딱 얘입니다. 신형으로. 그러니까 요거 딱 한 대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흰색의 브라운 시트에다가 그리고 기본 옵션들 잘 들어가 있는 어, 차량을 원하신다면 요거 한번 고려해 보세요. 차량 끝까지 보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차량에 관련된 세부적인 사항은 밑에 있는 네이버 밴드 옆에 있는 표를 참조해 주세요. 위쪽에 있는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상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괜찮은 차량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